네, 반갑습니다. 여기는 전국에서도 유명한 박사골 마을. 정확히 주소를 말씀드리면 전북 임실군 상계면 일대를 박사골 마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서울 성수동에서 이렇게 귀향한 지가 햇수로 한 6년 차 되는 개인 사업자로 이제 제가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데, 내려오면서부터 운동을 한 게 아니고 이제 저는 이제 성수동에 보면 예전에 뚝섬경마장이라고 불렸고 서울숲 이라고 이제 공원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운동을 해서 제가 살도 5kg 정도 빼봤죠. 근데 이제 관리가 부실해서 다시 이제 예전 몸무게로 회복이 되어버렸는데, 이제 운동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그건 1시간 반 정도, 키로수로 보면 8에서 10km 정도 녹록길을 걷죠. 녹록길이어서 농번기 때나 이렇게 트랙터, 이양기, 콤바인, 1톤 화물차들이 이동하고, 평소에는 거의 인적 없이 녹록길입니다. 그래서 박사골 마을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200여 명의 박사분들이 배출이 되었죠. 그래서 풍수지리학적으로도 연구하시는 분들이 방문해서 왜 이리 여기는 이렇게 박사가 많이 탄생이 되느냐 연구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전통적으로 시골 아주 깡천 오지죠. 저희가 초등학교 4학년 때, 5학년 때 전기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아침에 제가 걸어온 길입니다. 여기 이제 전형적인 시골 마을. 아침에도 고라니를 한 마리 봤습니다. 논에서 막 뛰어다니고 하는데, 네. 저희 박사골 마을은 이제 앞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특산품으로 보면 엿이 유명합니다. 수제엿. 예전에 어머니들이 이제 설에 집에 오는 자식들 또 친척분들 이렇게 맛을 보여주려고 집에서 이렇게 소일거리로 엿을 만들었었는데, 그게 워낙 맛이 좋고 유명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이제 상품화 돼 가지고 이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박사골엿, 뭐 삼계엿 해서 아주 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추천하고 싶은 박사골 오이, 아삭아삭 해가지고 공판장에 가면 꽤 유명한 삼계 오이가 되겠습니다. 현재 걷고 있는 이 길은 저희가 삼계 중학교 다니던 길이에요. 어릴 때 다니던 길이죠. 그 다음에 이제 삼계에서도 유명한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에는 이제 부추가 많이 재배를 하고 있죠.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라서 특별하게 어떤 젊으신 연령들이 이제 축산을 좀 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황정제라고 하는데 거기를 넘어왔습니다. 과장 이리 와. 과장, 벽과장 이리 와. 우리 강아지가 우리 집의 보안과장, 과장입니다. 직책이 과장이에요. 네, 아주 순하고 이쁘죠. 네. 오늘이 이제 박사골 마을에 대해서 일부 소개를 해드렸는데, 혹시 빠뜨린 부분이 있다면 다음 편에 한번 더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올해는 눈이 살살 뿌리는 게 몇 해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응달진 데는 눈이 아직 녹질 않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스코마을이라고 하는데 정말 가구수가 한 15가구 되나요? 네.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잠깐씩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데가 우리 동네 회관입니다.